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시편 18편에 있는 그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시편 18편 맨 윗장에 보면은, 이에 보면 여호와의 종 다윗의 시 영장으로 한 노래 이렇게 표현됐습니다. 그러면서 여호와께서 다윗을 그 모든 원수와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로 여호와께 아뢰어 가로되. 여기 표현된 것처럼 어느 날 어느 사건을 특정으로 두고 기록한 그런 시가 아니고 다윗이 과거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돌아보아서 개인적으로 감사하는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난날에 어떻게 다윗을 하나님께서 도와주셨는지 그 지난날을 돌이켜보면서 노래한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많은 시간을 전쟁터에서 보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만난 하나님은 전쟁터에서 만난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시편 18장 2절에서 보는 것처럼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라 그랬고 나의 요새라는 말을 썼고 그 다음에 피할 바위라고 그랬고 방패라고 그랬고 구원의 뿔이라고 그랬고 여호와는 나의 산성이라고 이런 표현들을 보면서 우리가 다윗이 체험한 하나님은 전쟁터에서 하나님이 그를 도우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다윗을 도왔는가를 시편 18장 7절에 16절까지 보면은 그게 18장 6절에도 보는 것처럼 환난에서 그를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그 소리를 들으셨는데 7절에 보면 땅이 요동하고 산의 터가 요동하고 8절에는 불이 나오며 10절에는 바람이 나오고 또 12절에 구름이 나오고 내성이 나오고 번개가 나오고 14절에 번개가 나오죠. 하나님께서 모든 천연계 도구를 다 동원해서 적극적으로 다윗을 하나님께 도우셨다는 것을 우리가 시편 18장 7절에서 16절까지 내용을 토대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오늘날 우리에게도 삶의 현장에서, 생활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체험하는 그런 경험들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만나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성경에 나타난, 성경에 있는 하나님이 나의 삶의 현장에서 나에게 어떤 하나님으로 만났고 어떻게 도와주셨는지를 체험하는 그런 신앙이 필요된다고 합니다. 필요될 것입니다.
다윗이 전쟁터에서 위기를 만났습니까? 예. 또한 우리에게도 오늘날 사는 우리에게도 위기가 있을 수 있고 생활 전선에서 다윗처럼 이렇게 싸울 수도 있습니다. 다윗이 생사의 갈림길에서 그 위기의 순간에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이 그 위기를 벗어나도록 도와준 것처럼 오늘 우리 역시 살고 죽는 어려운 그 삶의 기로에서 하나님이 과연 어떻게 우리를 도와줄 수 있는지 그 도와줄 수 있음을 우리가 오늘 이 시편 18편을 살펴보면서 그것을 믿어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 18장을 살펴보겠습니다. 18장 1절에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18장 1절에 이 말이 시편 전체의 주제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50절, 1절에서 50절까지 전체 내용의 전체가 이 1절에 다 들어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면서 2절에서 마지막 절 50절까지는 왜 하나님이 다윗에게 이렇게 힘이 되었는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드문드문 다윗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고백이 드문드문 나타나 있습니다. 사실 저 자신을 살펴봐도 저에게는 큰 건강도 없고 그렇다고 외모가 뛰어난 것도 아니고 재산이 많은 것도 아니고 또 두뇌가 뛰어난 지혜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것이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1절에 18장 1절에 살펴보는 것처럼 여호와가 나의 힘이 되며 주님을 사랑하려고 한다는 것은 결국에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살아있는 움직이는 능력의 말씀이 되려면은 여러분이 의지하는 것이 없어야 될 것입니다. 건강도 의지할 것이 못되고 우리 젊음도 의지할 것이 못되고 우리의 두뇌도 의지할 것이 못하고 여러분의 재산도 의지할 것이 못됩니다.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기대할 만한 것을 여러분들이 다 포기하게 될 때, 빈손을 들 적에 비로소 이 말씀은 능력의 말씀으로 접근하게 됩니다. 하나님 말이 나의 힘이 되고 나의 능력이 된다고 비로소 고백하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에게 무엇이 의지하고 기대할 만한 것이 아직도 남아 있습니까? 하나님과 맞먹을 만한 그러한 어떤 백이 아직도 있습니까? 그러면 이 말씀이 오늘 18장 1절의 이 말씀이 여러분들 삶에 살아 움직이는 능력의 말씀이 되지는 못할 것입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기 자신을 믿지 마십시오. 하나님만을 의지하십시오. 재산을 힘으로 삼지 마세요. 자녀들을 여러분들의 우상으로, 여러분들의 힘으로 삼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힘이 될 만한 진리 되시는 그 하나님만을 사랑하십시오. 그러면 그렇게 하나님을 나의 힘이 되는, 의지가 되는 그런 하나님으로 여러분들이 의지하고 살 적에 하나님이 어떻게 여러분들을 대접하시는 것을 여러분들이 비로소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사실 영어에는 I love you 라는 주님을 먼저 사랑한다는 그 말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나의 힘이 되는 여호와여 이렇게 거꾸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 사실 그게 더 맞는 얘기죠. 우리 한국말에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이렇게 표현이 좀 부족한 면이 있는데 다윗이 이렇게 아무 부담 없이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다윗이 전쟁터에서 하나님이 자기가 얼마나 힘이 되는 그 체험을 사실 너무너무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가슴이 메어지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다윗이 느끼고 또 그 은혜를 가슴에 듬뿍 담을 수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주를 사랑한다고 그렇게 감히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도 이와 같이 고백한 다윗처럼 고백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도 내가 주님을 진정으로 사랑합니다라고 쉽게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되려면 여기 시편 18장 2절에 보는 것처럼 남의 하나님이 아니고 나의 하나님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여기 18장 2절에 보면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는 자시요 나의 하나님이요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라고 나의 하나님이 나의 구원자 되시는 그 하나님, 나의라는 말을 10번이나 이상 그렇게 표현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려면 그 주님이 멀리 있는 남의 하나님이 아니고 나의 마음에 나의 삶에 가까이 모시는 진심으로 모시는 나의 하나님이 되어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이 합니다. 그러면서 이 다윗이 만난 하나님, 어떻게 하나님을 만났냐 보면 18장 6절에서 내가 환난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저가 그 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거기에 들렸도다. 여기 다윗이 당한 환난은 생명이 매우 위급한 그러한 환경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위기와 환난을 만날 때에 다윗은 누구를 찾았는지 보면은 18장 6절에 보는 것처럼 다윗은 환난에서 여호와를 찾았습니다. 다윗은 환난과 위기를 만날 때 누구를 찾아야 되는지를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어디에 계시는지를 알았습니다. 여기 보면 18장 6절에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저가 그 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면, 하나님의 전에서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응답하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런 하나님을 찾을 때 다윗은 어떻게 하나님께 말씀을 드려야 되는지 다윗은 알았습니다. 하나님께 어떻게 들었죠? 그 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상달되었다 그랬습니다. 이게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위기와 어려움을 만날 때 여호와 하나님을 찾고 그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생명의 위기를, 그런 어려운 위기를 만날 때 우리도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찾고 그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을 오늘 시편 18장을 통해서 다윗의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18장 18절에서 19절에 보면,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18장 8절에서부터 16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를 적극적으로 도왔죠. 모든 자연의 섭리를, 모든 하나님의 수단을 다 동원해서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도우셨는데, 그렇게 부르짖을 때 도와셨는데 18장 18절에서 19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19절에 나를 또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구원하셨도다. 여기서 18장 19절에 넓은 곳으로 인도하셨다. 이 말 넓은 곳은 장소의 개념이 아니고 어떤 상태의 개념입니다. 그런 위기와 환난에서 그런 위협이 다 주님의 은혜로 다 떠나가고 기쁨이 충만한 상태를 나타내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이 적극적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나의 힘으로 의지하고 그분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어떻게 구원하시고 기쁨으로 인도하시는지를 오늘 시편 18장을 통해서 살펴봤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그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그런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을 때에 그 하나님께서 어떻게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고 여러분들을 환난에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가를 진정으로 체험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시편 18장에 있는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하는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에 살면서 의지할 만한 것이 있습니까? 모든 것은 다 부질없이 흩어져 나가는, 없어져 가는 것들을 압니다. 오늘 진심으로 우리가 위기를 만날 때나 또 어떤 상황이 있더라도 적극적으로 주님을 찾고 주님을 의지하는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만을 힘으로 의지하고 전능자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그러면서 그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도우시는가를 우리의 삶 속에서 생생하게 체험하고 그 하나님을 우리의 삶 속에 모셔드리고 진정으로 사랑함으로써 우리의 삶이 참으로 힘있고 능력이 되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만을 바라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